자, 지난번에 이 차 방정식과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 어, 모두 다 외웠으리라 보고 이번 시간에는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할게. 자, 음, 교재, 우리 교재는 뭐라고 그랬지? 바이블이 바이블, 그지? 바이블 수학상 백육십이 쪽 문제 칠 번을 볼게요. 칠 번. 자, 이거 하기 전에 한번 더 정리를 해보고 갈까? 자, 봐. 지난번에 뭐라고 했나? 알파, 베타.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은 어떻게 한대? 엑스 알파 곱하기 엑스 베타. 최고차 계수가 언급이 없으면 최고차를 A로 둬야 된대. 그지? 만약에 최고차 계수가 일이라고 한다면, 일이라고 한다면 엑스 알파, 엑스 베타는 제로. 요거 외워야 된다 그랬어요. 외워야 돼. 엑스제곱 두 근의 합에 마이너스 붙인 게 일 차 계수. 두 근의 곱이 상수항. 그지? 만약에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가지면서 최고차 계수가 일 차, 아, 일인 이 차 방정식은 엑스제곱 두 근의 합 마이너스 x 두 근의 곱 이퀄 제로라는 거. 그치? 그래서 만약에 이와 삼이면, 이와 삼이면 합 오, 곱이 육이므로 엑스제곱 합의 마이너스 오의 x 플러스 육 이퀄 제로가 된다는 소리. 그지? 자, 그 다음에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즉 계수 A, B, C와 근 알파 베타의 관계, 이걸 보는 거지. 뭐지? 우리는 두 개 합과 곱을 봤다. 그지? 자, 밑으로 쭉 볼까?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퀄 제로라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알파 베타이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삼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은 A, B, C, D라는 계수를 가지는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의 알파, 베타, 감마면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의 합은 a분의 c, 세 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 오케이? 자, 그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 칠 번, 칠 번. 칠 번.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이퀄 제로의 두 근이 알파 베타야. 이랬을 때 알파분의 일 플러스 베타분의 값이 뭐냐? 알파 제곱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의 제곱의 합, 값이 뭐냐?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의 값, 삼승의 합의 값 이렇게 물었대. 자, 우선 자, 봐. 얘부터 정리할게. 방정식에서 근이 언급되면 써먹든, 써먹든 써먹지 않든 반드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찾는다라는 거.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야? 이. 알파 베타는 얼마야? 삼이야.
오케이? 그럼 첫 번째 알파분의 일 플러스 베타분의 일 뭐 해줘야 될 것 같아? 통분이네. 그지? 알파 베타 베타 플러스 알파야. 이거 뭐 바로 이제 순서 바꿔 상관없다. 그럼 얘는 얼마? 삼이고 얘는 얼마? 이야. 끝. 두 번째는 알파 제곱 베타 알파 베타 제곱 누가 공통이지? 알파 베타가 공통이네. 누가 남나? 알파 남는다. 누가 남나? 베타 남는다. 끝이네. 삼, 이니까 뭐? 삼 곱하기 이니까 육이야. 끝. 삼 번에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야. 뭐지? 곱셈 공식 변형 기억나나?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 초등학교 때 국어쌤을 외우듯이 고등학교 때는 인수분해, 곱셈 공식, 곱셈 공식 변형 잊어버리면 절대 안 되지. 자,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뭐? 이 알파 베타. 얼마지? 이는 사, 그지? 이, 삼은 육 마이너스 이가 답이겠다. 산수가 틀릴 수 있다, 쌤이. 산수가 틀릴 수 있으니까 뭐 산수 틀리다고 쌤 뭐라 하지 말고 너네들이 잘 정리를 해줘야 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삼승 뭐지? 이거 쌤 두 개 외우라고 했는데 얘는 곱셈공식 변형은 뭐 마이너스 삼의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그지? 요거는 선생님이 인수분해까지 외워두라 했는데 인수분해는 어떻게 돼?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제곱 합이면 뭐, 어, 덧셈이면 이게 마이너스 알파 베타 플러스 뭐 베타 제곱 됐나? 요건 필요 없어. 요건 필요 없어. 얘가 얼마였지? 아까 이였으니까 이의 삼승 폴. 요게 얼마였지? 삼이잖아. 삼, 삼은 구 곱하기 이, 이, 구, 십 폴 마이너스 얼마? 십. 자, 넥스트. 자, 요 숫자 바꾸기 이런 것들은 쉽게 될 텐데 여기 요것만 조심하면 되겠네. 요거, 요거, 요거. 그치? 자, 쟤는 뭐나 봐. 쟤는 칠에 공칠에 일에 이 번이다, 이 번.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 이퀄 제로. 두 근이 알파 베타야. 얘 두 근이 알파 베타니 알파 베타 합은 뭐가 돼? 합은 이분의 사가 되니까 이가 되겠네. 그지? 알파 베타는 얼마야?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 뭐. 그지?
A분의 C잖아. 맞나? 자, 그런데 쟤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야. 그지? 우리가 알고 있는 건 합과 곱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여기 뭐가 오더라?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기억나나? 자, 그러면 얘는 얼마 돼? 사 되네. 그지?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이분의 일이야. 이야, 이. 그러니까 육이 되겠다는 소리야. Understand? 자, 그 다음 공칠의 이 번, 공칠의 이 번. 자, 공칠의 이 번, 일 번은 뭐 그냥, 음, 풀면 될 것 같고, 이 번에 쌤이 체크를 쳐놨는데 이 번 볼게. 이 번. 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삼의 x 플러스 일 이퀄 제로의 두 근이 알파 베타야. 그럼 얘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얘는 삼이고 알파 베타는 얼마야? 일이야. 그지? 이때 뭘 구하래? 뭘 구하래? 준식이 알파 제곱 플러스 오의 알파 플러스 이 베타 제곱 플러스 오의 베타 플러스 이아이. 자, 얘를 현재 얘로 가지고 정리해달라는 건데, 얘 정리해달라는 도대체 뭘 이용하면 될까? 자, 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이때 알파와 베타가 뭐라고 그래? 이 방정식의 근이잖아, 근. 그지? 근. 선생님이 방정식의 근은 무엇의 값이라고 그러더라? 근은 무엇의 값이다? X의 값이야, X값. 방정식은 X값이야. 즉, 요것을 만족하는 X가 하나는 알파고 하나는 베타라는 소리잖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는 뭐 얻어, 어, 뭘 얻어낼 수 있나 봐. 저기서 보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의 알파 플러스 일이 제로다. 이걸 얻어낼 수 있어. 또 근이 베타이기도 하니까 X가 뭐일 수도 있다. 베타도 일 수, 베타일 수 있으니 베타 제곱 마이너스 뭐? 삼 베타 플러스 일도 제로다는 소리야. 자, 그럼 여기서 봐. 알파 제곱이 뭐지? 삼의 알파 마이너스 일이야. 여기서는 베타 제곱이 뭐? 삼의 베타 마이너스 일이야. 이해가나? 그래서 이 준식을, 이 준식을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하는 거야. 자, 어떻게? 봐, 준식. 알파 제곱이 삼의 알파 마이너스 일이야. 그지? 삼의 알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의 알파 플러스 이, 베타 제곱이 삼 베타 마이너스 일이야. 삼 베타 마이너스 일, 오 베타 플러스 이. 됐나? 그럼 얘는 뭐 팔의 알파 플러스 일, 얘도 팔의 알파, 팔의 베타 플러스 일.
되나? 그럼 얘를 전개하면 팔, 팔, 육십사 알파 베타 팔 알파 팔 베타 플러스 일 공통, 그지? 육십사 알파 베타 팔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오케이. 알파 베타가 아까 얼마였냐? 이제 여기서 알파 베타가 삼이고 알파 베타 곱이 일이니까 얘가 육십사요. 그지? 얘는 삼, 팔, 이십사요. 플러스 일이야. 육십팔, 그지? 아, 팔십팔, 팔십구 이렇게 되겠네. Understand? 자, 이번에는 공칠의 삼 번이다. 공칠의 삼 번. 자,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b equal 제로의 두 근이 알파 베타야. 둘째, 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엑스 플러스 이 equal 제로의 두 근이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야. 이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뭐냐 이렇게 물었대. 자, 여기서 봐. 우선 이놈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래. 이게 알파 베타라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두 근의 합이 얼마 A고 두 근의 곱이 얼마야 B다는 소리야. 그치? 그런데 이놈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의 합과 곱이래. 즉 얘와 얘라는 소리야. 즉 얘가 뭐다는 소리야? A고 얘가 뭐다? B라는 거야. 결국은 이 방정식은 이 방정식은 A와 B를 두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이다 이 말이지. 이해갔나? 그러니 여기서 봐. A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얘분의 얘니까 얼마 되는 거야? 이에이 플러스 일이네. 두 번 곱은 어떻게? 두 근의 곱은 이네. 그지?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일에서 우리는 뭘 얻어낼 수 있어? A는 비 마이너스 일이다. 그지? 넘기니까 A는 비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면 이에서 어떻게 돼? 이에서 따라서 이에서 A가 비 마이너스 일이므로 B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는 제로야. 됐나? 자, 그래서 얘는 일, 이 인수분해 되네. 여기 마이너스잖아. B가 마이너스 일 또는 뭐 이아이. 자, 이때 a는 얼마 돼? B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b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a는 마이너스 이야. B, b가 이일 때는 a는 얼마야? 일이야. 오케이? 자, 그래서 묻는 것은 뭐였다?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었으니까. 이때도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얼마? 오고. 요때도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뭐야? 오다. Understand? 자, 시간이 조금 모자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나머지는 또 다음 강의로 한 개 더 만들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할게. 이 강의는 여기서 접는다. 오케이.